최근에 제가 이런저런 해외 채널들을 살펴보던 중에 기독교인 나르시시스트를 알아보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보게 되었어요. 마침 제가 기독교인이기도 하고 해서 이 영상의 내용을 같이 짚어보면서 저의 생각도 함께 나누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기독교 상담사이자 코치, 연사 및 작가인 크리스 리스의 채널에서 제작된 조회수 80만을 넘은 영상, 크리스찬 나르시시스트임을 알려주는 5가지 단서를 토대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런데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늘 이 영상이 크리스찬 나르시시스트를 판별하는 법을 알려드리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특별히 기독교의 나르시시스트가 더 많다고 주장하는 내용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기독교뿐 아니라 어떤 종교, 어떤 단체에서든 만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모인 곳이라면 어디에나 있을 수 있어요. 저는 수년 동안 나르시시즘에 대한 채널을 운영해 오면서 여러 댓글을 통해 다양한 종교단체에서 이용을 당하거나 크게 상처를 받았던 분들의 스토리들을 접해왔습니다. 사이비 이단 단체는 물론이고 기독교, 천주교, 불교 등 이곳저곳에서 상처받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신 것을 수년간 확인해왔죠. 어떤 종교의 나르시시스트가 특히 더 많은지는 솔직히 저도 궁금하긴 합니다만 정확한 통계 자료도 없고 전문가들조차도 이 부분에 대해 언급하는 것을 굉장히 조심스러워하기 때문에 특정 종교를 나르시시스트 집단으로 몰아가는 것은 굉장히 비논리적이고 비과학적인 언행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사이비 이단 단체의 경우에는 악성 나르시시스트가 지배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 악한 리더의 영향을 받아 그곳이 점점 더 나르시시스트 소굴이 되어갈 거라는 짐작 정도는 우리가 할 수 있겠죠. 저 개인적으로는 사실 기독교인으로서 교회를 40년 이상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경험이나 기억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다른 종교들에 대해서는 제대로 경험해 본 적도 없고 아는 바도 별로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 다양한 종교들을 객관적으로 서로 비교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겠죠. 따라서 어느 종교가 어느 종교보다 더 나르시시즘이 강하더라, 약하더라 라는 식의 이야기를 저는 절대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종교나 성별, 지역, 인종, 나이 등과 상관없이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 나르시시스트들에게 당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라마니 더바술라 박사는 그 어떤 사람도 심지어 심리학 전문가라 할지라도 나르시시스트로부터 완전히 안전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스스로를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 평소 나르시시즘에 대해 공부하고 대비하는 것이 참 중요하겠죠. 그럼 지금부터 크리스 리스의 영상을 기반으로 한 크리스천 나르시시스트를 판별하는 방법 5가지에 대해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크리스찬 나르시시스트들은 친밀감에 대해 좀 수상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친밀감에 대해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친밀감이란 스킨십이나 섹스 같은 육체적인 친밀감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정신적, 정서적으로 연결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이 만일 정서적으로 건강한 사람이라면 시간이 흐를수록 사랑하는 사람과 더욱 친밀해지고 싶은 마음이 들 거예요. 그게 가족이든 친구든 연인이든 몸과 몸이 가까워지는 것뿐 아니라 마음과 마음 또한 서로 더 가까워지길 바랄 겁니다. 크리스 리스는 나르시시스트와 관련해서 이 친밀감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가 나르시시스트에게 정서적 친밀감을 느끼고자 노력하는 것은 플라스틱 화분에 물을 주는 것과 마찬가지다. 물을 아무리 많이 준다 한들 단 1mm도 자라지 않는다. 크리스찬 나르시시스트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친밀하게 구는 듯 보이지만 그건 그냥 겉모양일 뿐이고 내면은 텅텅 비어 있다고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자신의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 사람들과 외면상으로 겉으로만 연결되려 할 뿐이에요. 따라서 마음속 내면에서 오고 가는 보이지 않는 친밀감은 이들에게 결코 바랄 수가 없습니다. 나르시시스트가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에서 친밀감을 키워내지 못하는 이유는 그들의 내면이 공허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마치 비교하자면 전기 없는 콘센트와 같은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콘센트의 모양은 하고 있지만 뭔가를 꽂아봤자 전기가 전혀 흘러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크리스 리스의 설명에 제 생각을 좀 덧붙여 보자면 이 첫 번째 요소인 친밀감 같은 경우에는 나르시시즘뿐만 아니라 다른 병적인 요소, 특히 애착 형성과 관련된 문제가 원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조심스럽게 판단해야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친밀감을 느낄 수 없다고 해서 무조건 나르시시스트로 낙인 찍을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이 첫 번째 요소보다는 앞으로 나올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그리고 다섯 번째가 좀 더 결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뒤로 갈수록 더 중요한 내용들이 나오니까 끝까지 들으시면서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을 좀 적어주시면 앞으로 채널을 운영해 나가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넘어가기 이전에 이 친밀감에 대해 조금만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 우리가 정서적으로 친밀해진다는 것은 어떤 걸 말하는 걸까요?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를 할 때 서로 열린 마음으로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때로 자신의 흠이나 문제점을 밝히는 데에 두려움이 없는 것을 말하죠. 내가 솔직하게 진실을 말하더라도 그 진실이 좀 불편한 진실이라 하더라도 내가 그 말을 했을 때 안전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고 이해받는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크리스천 나르시시스트들에게서는 이런 것들을 기대할 수가 없다고 해요. 그들은 겉으로 보이는 교회의 친절한 문화에만 익숙해져서 남들 앞에서 겉으로 얼마든지 친절한 모습을 보일 수는 있지만 그 외면과 내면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친한 척도 잘하고 사랑한다는 말도 잘하지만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들과는 실제적으로 마음과 마음이 가까워지는 진정한 친밀감을 느낄 수 없다고 합니다.
두 번째, 크리스천 나르시시스트들은 관용에 대해 이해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단점과 흠, 잘못된 점을 넓은 마음으로 안아주거나 가려주려 하지 않아요. 그저 자꾸만 지적하고 드러내고 폭로하려고만 하죠. 별로 큰 문제가 아닌데도 충분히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작은 일인데도 절대 그냥 지나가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상대방에게 비판이나 충고, 평가를 해대려고 하죠. 따라서 크리스천 나르시시스트 앞에서 여러분은 별로 잘못한 게 없는데도 자꾸만 사과할 일들이 생길 거예요. 내가 왜 그랬는지 나 자신을 계속 변호해야 하는 상황이 지속되고 내 잘못이 아님을 자꾸만 증명해야만 하고 갈등을 피하기 위해 마음에도 없는 사과를 자꾸만 해야 되는 상황이 반복됩니다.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이유는 바로 나르시시스트의 열등감 때문인데요. 나르시시스트는 열등감이 너무 심한 사람들이라 어떻게든 상대방을 깎아내림으로써 상대방이 자신보다 열등하다는 느낌, 즉 자신이 상대보다 더 우월하다는 느낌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상대의 잘못한 일, 부족한 점, 흠과 잘못을 들춰내고 폭로함으로써 눈앞에 보이는 그 상황을 놓고 봤을 때 자신이 상대방보다 낫다고 판단하게 되는데요. 이게 바로 나르시시스트들이 자신의 열등감을 해소하는 방식입니다. 또한 이들은 오만함을 자신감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내가 너보단 낫지라는 생각을 일종의 자신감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보다 하등 나을 게 없는 사람을 향해 가르치고 지적하고 흠을 들추는 것을 자신감의 증표이자 우월한 자의 권리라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상대방보다 모든 면에서 우월하기 때문에 자기는 상대방을 지적하고 가르치고 평가할 권리가 있다고 여기고, 반면에 자기보다 열등한 상대방이 감히 함부로 자신에게 지적을 하거나 가르치거나 하는 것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종의 반역, 추악한 역적질이라고 받아들이죠. 따라서 나르시시스트와는 우리가 솔직하고 유익한 피드백을 주고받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크리스찬, 진심으로 성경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누군가의 진실된 피드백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좀 따끔한 지적이긴 하지만 나에게 정말 필요한 말이었어 라는 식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이 사람들은 사랑이 담긴 진실한 지적과 가르침을 자신의 성장을 위한 발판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물론 분별력 없이 모든 지적과 비난을 전부 다 긍정적으로만 받아들인다면 그것도 문제가 됩니다. 가르치고 지적하기 좋아하는 나르시시스트의 먹잇감이 되어 호구처럼 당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따라서 누군가가 나에게 지금 지적을 하고 있다면 그것이 정말 나를 생각해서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을 담아 해주는 조언인지 아니면 자신의 열등감을 해소하기 위해 나를 감정 쓰레기통으로 이용하려는 사악한 시도인지를 판단해낼 줄 알아야겠죠. 세 번째, 나르시시스트들은 우월감을 자신감이라고 착각합니다.
아까 제가 나르시시스트들이 오만함을 자신감과 구분할 줄 모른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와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남들과 자신을 비교하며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낫다는 생각이 들 때 그것을 자신감이라고 여깁니다. 그런데 사실 그건 자신감이 아니죠. 자신감이 아니라 우월감이고 오만함이며 교만함입니다. 그들은 이것들을 구분하지 못해요. 우월감과 오만함, 교만을 자신감이라고 착각한단 말이죠. 따라서 자기 자신이 얼마나 오만하고 교만한지를 모른 채 스스로를 그저 자신감 충만한 매력쟁이로 평가합니다. 스스로에 대해서 몰라도 너무 모르는 인간들이에요. 그리하여 이들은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라는 빌립보서 2장 3절의 말씀을 결코 이해하지 못하죠. 이들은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을 나보다 남이 더 우월하다는 것으로 받아들여서 내가 그 사람에게 지는 것이라고 판단해요. 해석을 이따구로 하는데 이들이 성경 말씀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 앞에 성경이란 그저 아무 의미 없는 비현실적인 판타지물에 불과합니다. 성경 말씀을 진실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스스로에게 적용한다는 것은 이들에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따라서 그 사람이 여러분과 대화할 때 어떻게 말하는지를 잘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이 자기 자신에 대해 어떻게 말하는지 그리고 상대방에 대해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주의 깊게 보셔야 해요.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다시피 나르시시스트들은 남들 앞에서 끊임없이 인정받으려 들죠. 자신이 어떤 면에서 남들보다 더 나은지, 얼마나 특별하고 대단한 사람인지를 계속해서 어필하고 싶어 해요. 자신의 성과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과장해서 말하고 자기가 실패한 것은 다 남 탓으로 돌리죠. 그러면서 동시에 남들이 자기에 비해 얼마나 열등하고 보잘것없고 가치 없는 존재인지를 증명하려 합니다. 타인의 장점이나 재능, 능력, 성과 등을 순순히 인정하기 싫어해요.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에 대한 이야기는 듣고 싶어 하지도 않고 당신이 생각을 말하려 할 때마다 매번 말을 끊고 자기 생각만 중요하다는 듯이 얘기할 겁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이 모든 대화의 중심이 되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일 거예요. 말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표현하고 하나님 뜻에 순종한다고 떠들어대지만 사실상 다른 사람들의 공을 가로채가면서까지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자기 혼자 독차지하고 싶어 합니다. 만일 여러분 주변의 누군가에게서 이러한 모습을 발견했다면 여러분은 그 사람을 조심하셔야 해요. 나르시시스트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죠. 신앙 좋은 척 경건한 모습으로 살아가지만 실제로는 자신보다 남을 열등하게 여기는 위선자이자 극단적 이기주의자인 나르시시스트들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제 채널의 정신적 호신술을 익히셔서 스스로를 잘 보호하게 되셨으면 좋겠어요. 또한 나르시시스트에 대한 모든 대처법을 총망라한 책 나는 왜 배려할수록 더 힘들어질까의 정신적 호신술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되어 있으니 이 책 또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당신의 필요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세요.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에게 늘 희생을 요구하지만 당신의 필요에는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성경은 희생이 얼마나 고귀한 가치인지에 대해 설명하면서도 동시에 양의 탈을 쓴 늑대에게 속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양의 탈을 썼다는 것은 선한 이미지의 가면을 썼다는 뜻이죠. 원래는 선한 사람이 아닌데 선한 이미지를 이용해 자신을 포장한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주 선한 모습으로 다가와 자기 이익을 위해 타인을 희생시키려 드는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누군가로부터 착취당하는 것을 선한 희생과 혼동하면 안 되겠죠. 특히 남을 돕는 일에 진심인 우리 에코이스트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만일 남에게 희생할 일이 생겼다면 그 전에 판단을 잘 하셔야 해요. 이 희생이 정말 가치 있고 선한 희생인지, 상대방이 나의 희생에 대해 얼마나 감사해 하는지, 내가 희생을 하는 만큼 그 사람도 나의 필요에 대해 관심을 가지는지를 숙고해 보셔야 합니다. 한편 나르시시스트들은 이미지 관리의 달인들인지라 희생하는 이미지를 이용해 자신을 포장하기도 합니다. 이들이 때때로 마치 남을 돕는 일에 발벗고 나서는 척, 남을 섬기는 일에 앞장서는 척, 이타적인 이미지, 희생적인 이미지를 보여줄 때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거기에 속아서 그 나르시시스트를 선한 사람이라 생각하게 되는데요. 그리하여 그 나르시시스트가 도움을 요청할 때 순순히 협조하게 되죠. 그러나 나르시시스트들은 실제로는 희생을 매우 싫어합니다. 희생이란 힘이 없고 어리석어서 자기 것을 지키지 못하고 빼앗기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타인으로부터 심리를 조종당해 자신도 모르게 자기 것을 퍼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나르시시스트들에게 희생을 하면 할수록 더더욱 어리석고 멍청한 사람으로 취급받게 될 거예요. 긴 시간이 지난 후에야 자신이 그저 나르시시스트의 착취 대상자였다는 사실에 충격받게 되는 거죠. 참 안타깝게도 겉과 속이 완전히 다른 이 나르시시스트의 이미지에 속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히 사이비 이단 단체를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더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우리 모두는 나르시시스트가 얼마나 선한 이미지를 잘 이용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남들에게 선을 베푸는 척, 아픔에 공감하는 척 얼마나 연기를 잘하는지 알아야 해요. 이들은 이미지 관리의 달인들이며 사실 이들에게 이미지란 전부입니다. 알맹이가 없기 때문에 겉모습을 포장하는 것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만일 자기 이미지에 금이 가거나 조금이라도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감히 자신의 위신과 체면을 무너지게 만든 그 사람을 무자비하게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자기의 필요를 채우는 것에는 혈안이 되어 있고 남을 희생시켜서라도 자신의 필요를 채우려고 하지만 정작 상대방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다는 것을.
상대방이 자신의 필요에 대해 몇 번을 반복해서 알려주고 강조해도 그들은 관심이 없어요. 여러분이 힘든 상황에 빠졌을 때, 정말 절실하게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을 때 나르시시스트는 어떻게 행동할까요? 여러분이 그들을 도와주었던 것처럼 그들도 여러분을 도와줄 거라 기대하겠지만 나르시시스트들은 그런 식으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그들을 많이 도와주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그들의 불만을 충족시켜 주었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궁지에 빠졌을 때는 그들은 결코 가까이 다가오지 않을 거예요. 다섯 번째, 성경 말씀을 어떻게 적용하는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대화할 때 보면 종종 성경을 인용하는 사람들이 있죠. 성경 구절이나 성경 내용을 인용하면 뭔가 좀 더 경건하다는 이미지를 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악한 사람들조차도 이 경건한 이미지를 이용한다는 것을요. 정말 진실된 마음으로 선한 의도로 성경을 인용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때로 자신의 악한 의도를 포장하고 합리화시키기 위해, 남을 깎아내리고 괴롭히기 위해 성경 내용을 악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심지어 성경책 안에도 그러한 예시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사형으로 몰아갈 때 바리새인들은 스스로가 선한 일을 하고 있다고 주장했었죠. 예수님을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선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구약의 사울 왕이 율법을 어기고 자기 뜻대로 악하게 행동할 때 그것이 백성과 하나님을 위한 의로운 일이라고 주장했었고요. 출애굽 이후 몇몇 지도자들이 모세에게 반역할 때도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라고 강조했었습니다. 자신의 욕심대로 악하게 행동하며 죄 없는 사람을 죄인으로 몰아가면서 그 의도를 선하게 포장하여 합리화시키는 일들이 성경 안에 정말 수없이 많이 나옵니다. 다윗은 이런 사람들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하죠. 그들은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 마음에는 악독이 있다. 또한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다. 나르시시스트들이 성경을 인용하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오로지 자기 위신을 높이고 타인을 통제하기 위해서죠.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세상에 선한 영향을 미치는 것, 주변 사람들을 돕는 것 등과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나르시시스트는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을 우러러보게 하기 위해 자신을 칭찬하고 떠받들고 마치 하나님을 찬양하듯이 자기 자신을 찬양하도록 만들기 위해 성경을 인용합니다. 마치 하나님이 자신에게 그럴 만한 권리와 자격을 허락해 주셨다는 듯이 자신의 뜻이 곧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처럼 행동해요. 주변 사람들을 가스라이팅해서 자신의 지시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곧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일인 것처럼 착각하게 만듭니다. 만일 깨어있는 몇몇 사람들이 잘못된 점을 지적하면 어떻게 될까요? 나르시시스트는 자기 자신을 돌아보며 반성할까요? 아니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그렇게 순순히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행동하죠. 자신을 지적한 그 사람을 바리새인이라 부르며 더 거세게 비판을 시작하거나 자신이 무슨 예수님처럼 억울하게 박해당하고 있다는 듯이 피해자 코스프레를 할 수도 있고요.
상대방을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아주 오만방자한 죄인으로 취급하며 굉장히 무례하게 행동하기 시작할 거예요. 크리스 리스는 나르시시스트에게 별명이 있다면 아마 위선자가 될 거라고 말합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남들에게는 성경 구절을 들이밀며 이거 지켜라 저거 지켜라 이건 왜 안 하냐 저건 왜 안 지키냐 비난과 비판과 질책을 일삼지만 정작 자기 자신은 그 적용 대상이 아니거든요. 그 어떤 규칙도 그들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성경을 진실로 믿는 진정한 크리스찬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이들도 역시 성경을 인용하긴 합니다. 그러나 이들이 성경을 인용하는 것은 타인을 지적하고 비난하여 그들의 흠을 들춰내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기 위해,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평안으로 이끌고 하나님께로 더욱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 성경을 인용합니다. 이들은 타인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이 인간의 영역이 아닌 신의 영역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어요. 따라서 다른 사람의 생각과 감정을 결코 무시하지 않고 항상 선택권을 줍니다. 자기의 생각을 타인에게 표현하고 상대방을 설득하려 애쓸 때도 있지만 상대방에게 거절할 수 있는 자유가 있음을 항상 인정하죠. 결코 상대를 강압적으로 대하거나 악한 의도로 심리 조종하려 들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이지 내가 떼를 쓰고 강요한다고 해서 상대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없다는 것을 건강한 크리스찬들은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크리스찬 나르시시스트를 알아보는 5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아마 내용에 동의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완전히 다른 생각을 가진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제가 부족해서 짚어내지 못한 부분들, 여러분이 알고 계신 더 나은 지식들을 영상 아래에 댓글로 적어주시면 저뿐 아니라 이 영상을 보러 오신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여기가 모두 함께 생각을 공유하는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르시시즘에 대해 공부하면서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나르시시즘에도 정도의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 적정량의 나르시시즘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나르시시즘이 아예 없으면 자기 자신을 지켜낼 수가 없거든요. 나 자신을 보호하고 지키기 위해 어느 정도의 나르시시즘은 필요합니다. 나르시시즘을 적당량 가진 사람들은 타인을 위하고 돌볼 줄 알면서도 동시에 필요할 때는 건강한 공격성을 발휘해 자기 자신을 보호하고 지킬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은영 박사님이 말씀하셨죠. 공격적인 사람이 되지 말고 공격력을 갖춘 사람이 되라고. 이 나르시시즘이 너무 약하고 egoism만 너무 강하면 참 안타깝게도 남들이 자신을 휘두르고 조종하는 대로 끌려다니며 그저 수용하고 동의만 하는 호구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나르시시스트에게서 결정권을 완전히 빼앗긴 채 시키는 대로만 행동하며 종노릇하게 될 가능성이 커요. 여러분이 인간관계를 맺을 때 사람들마다 가지고 있는 나르시시즘과 egoism의 정도가 다 다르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의 나르시시즘이 어느 정도인가에 따라 우리의 대처 방식 또한 달라져야 합니다. 사이비 이단 단체를 이끄는 교주와 같은 악성 나르시시스트들, 독재국가의 폭군과 같은 사람들에게서는 우리가 빨리 도망치고 멀어지는 것이 답이겠죠. 그러나 나르시시즘이 극단적으로 강하지는 않은 조련이 가능한 어설픈 나르시시스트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어린 시절 정서적 발달이 멈춰버려 유아기적 판단밖에 할 수 없는 아주 유치하고 무식한 나르시시스트들도 있고, 또 가정이나 사회에서 너무도 큰 상처를 입고 그 부상을 해결할 능력이 없어서 자기 자신을 돌보는 데에만 여념이 없어 타인의 입장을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무조건 내치고 헤어지기보다는 정신적, 정서적으로 좀 멀어진 상태에서 정신적 호신술을 통해 그들을 조련해 나가며 공존하는 방법을 택해볼 수도 있습니다. 나르시시즘의 정도에 따라 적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대처 방식들을 알고 싶으시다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모든 나르시시스트 대처법이 총망라된 책 나는 왜 배려할수록 더 힘들어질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일 상황이 많이 심각한 경우에는 다른 무엇보다도 정신과 전문의, 상담 심리사, 경찰 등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는 것이 최선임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영상이 많이 길어졌지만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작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최근에 새로운 채널을 하나 열게 되었습니다. 말쟁이 윤서람이라고 해요. 크리스찬으로서 저의 신앙과 생각을 담아보고자 소소하게 만든 채널입니다. 혹시 저처럼 나르시시즘과 기독교 둘 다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한번 들여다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의 교회를 담임하셨던 고 옥한흠 목사님의 영향을 많이 받은 크리스찬으로서, 그리고 45년째 모태 신앙인이며 올해로 주일학교 교사 10년차가 된 평범한 신앙인으로서 평소 부족한 점이 많은 저이지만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채널을 열게 되었습니다. 아직 영상이 하나밖에 없어서 그런지 알고리즘 노출이 안 돼서 조회수가 거의 0에 가깝습니다만 시간이 되는 대로 영상을 하나씩 계속 올려보려고 합니다. 말쟁이 윤서람 채널을 통해 앞으로 여러분과 크리스찬으로서 더 깊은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서람TV 힐링 크리에이터 채널을 통해서는 이전처럼 계속해서 나르시시즘과 인간의 심리에 대한 영상들을 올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영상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멤버십 영상들도 지금 열심히 제작 중에 있으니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들어주신 모든 분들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럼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